예. 와. 오. 응? 예. 예. 음, 들어왔다. 눌러주세요. 오, 신기해. 음. 두둥, 두둥, 두둥. 어, 움직인다. 귀여워. <laughs> 귀여워. 귀여워. 우리 엄마가 처음에 청소기 했을 때 이것만 쳐다봤는데. 응, 거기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잊혀져 가네. 집으로 가라! 오랜만에 구두를 신습니다. 와, 몇 년 만에 신는 구두인지. 예! 백만 년 만에 신는 구두.
어머, 이 또각 소리. <laughs> 너무 많은가 사람? <laughs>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크다. 아, 날씨가 엄청 추워요. 오, 추워.
일로 와봐요.
벚꽃을 보러 왔는데 너무 추워요. <laughs> 사진만 호다닥 찍고 갑니다. 이제 마스크를 써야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있어서. 내년 봄에는 마스크 없이 사진 찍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You sell that Roomba here? Uh,
We just have the midnight train in the arcade.
What?
Two pay. So total eight.
오늘 저녁은 랭리 치토스 치킨에 크림 양파.
소스
오,
음, 음,
요아이 맛있겠다. 크림 양파. 이게 크림 양파 치킨. 그 다음 기본인 후라이드랑, 후라이드랑 양념. 아, 둘이 참 많이도 먹죠? <laughs> 두 개 사실 우리 둘이 먹게 되게 많은데 두 개 다 먹어보고 싶었어요. 얘는 이제 아는 맛이고 얘는 안 먹어봐서 먹어보고 싶어서 또 시켰습니다. 두구두구두구. 그리고 아까 산 맥주. 오, 궁금하다. 따라보세요. 오, 먹어봐봐 먼저. 어때? 맛있어?
음, 맛있어.
나도 먹어볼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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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드럽네요. 네, 일단 양념 찍혀 있는 거 먼저. 음, 양파 향이 확 나고 아주 맛있어요.
음,
어때? 완전 맛있, 오, 진짜 맛있어, 오빠, 이거.
음, 뭐?
음, 음, 짱입니다.
Better for the second one.
이번엔,
Kind of led me to believe that he would have started this inning fresh, but perhaps they'll go batter by, which is still a good number for him, I think.
음, 음.
And he just tied the game off the foul pole. And Ha-Seong Kim's first major league home run ties this game at three.
음.